너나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락실 은하임협전으로 돌아왔습니다. 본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릴 때 뭔가 좀 코믹하고 그리고 재기발랄한 그런 그래픽적인 표현 때문에 너무나 굉장히 좋아했던 게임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코믹한 부분이 뭐랄까 그 적들을 때리거나 맞거나 할 때 그런 것들이 만화책을 본 듯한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재밌게 즐겼던, 좋아했던 게임입니다. 네, 정말 저도 오랜만에 즐겨보는데 재밌게 즐겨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지만 <laughs> 난이도가 또 이제 옛날 게임이니만큼 무지막지하게 높을 거라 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제가 뭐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100원, 그 당시엔 100원이 아니었죠. <laughs> 이 100원으로 그 어릴 때의 그 각오를 다지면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은하임협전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은하임협전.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옛날 게임이나 만화 그리고 영화에 나왔던 캐릭터들을 이 게임상에서 그대로 써가지고 지금 제이슨 지나가는 거죠. 아, 저기 보면 람보. 아이고, 못 먹었다. 아, 이 고양이 먹으면 에너지가 꽉 차더라고요. 자, 이게 기본 무기는 주먹이긴 한데 무기를, 우와! 어디까지 가? 우와! 이렇게 칼이 생기고 요 칼이 좀 길어지면 장칼이 돼서 휘두르는 모션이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그 휘두르는 모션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저걸 먹었으면 아마 저게 맞을 텐데. <laughs> 와, 네, 어렸을 때 참 저게 신기했었죠. <laughs> 네, 아, 재밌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첫판 왕은 드라큘라로 포지션이 되어 있고요. 와, 게임이 너무 순식간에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제가 뭘, 와, 뭐야? 네, 이렇게 죽을 수도 있다는 거. <laughs> 네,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좀 허무한데. 네, 일단은 다시. 아, 이거, 네. 이거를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었어요. 네. 근데 아까 거북이는 떨어뜨리려고 움직이는 것처럼, 야, 좀 억울하네요. 어쨌든 첫 판 완료하고 두 판으로 넘어갑니다. 맞아. 두 판은 이런 식으로 슈팅 게임으로서 이제 바뀌는데 아마 진행되면서 몇 번 나올 거예요. 어렸을 때는 제가 이거 기억에 한 4판? 그 정도까지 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네, 보스가 나왔습니다. 아까 고질라나 뭐 람보, 제이슨 이런 캐릭터들이 나왔는데 이 캐릭터도 무언가를 따라 했을까 싶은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네, 다행히 무난히. 아, 아까 떨어져서 죽은 게 너무 좀 억울하네요. <laughs> 아, 이렇게 변한, 와. 오. <laughs> 갑자기 이렇게 멋있게. 자, 갑니다. 강시! 아, 보면 이 게임은 제가 제대로 기억하는 게 맞다라면 그냥 막 빠르게 달려가는 게 더 좋았던 게임? 헤이크. 오! 오! 내일이 그 허리케인 조죠? 에너지가 너무 조금이라. 오, 아니야. 한 번에 지금 두 대를 맞아서. 와, 벌들이 너무 많은데요? 아, 저기서 왜 목욕. 여기가, 길을 잘못 들었나요? 뭐지? 올라갈 수가 없는데? 오! 오! 와, 에너지가 한 칸밖에 없어. 아. 자, 보스전에서 죽었습니다. 근데 보스가 왜 이렇게 바로 안 나왔는지를 모르겠네요. 아, 뒤에 불상 모습도. 자, 갑니다. 날아가고. 이 날아가는 거 에너지가 안 달아서 조금 저렇게 쏘는 거 저거만 안 맞으면 될 텐데. 아, 아까 전에 한 대밖에 에너지 여유가 없었던지라. 아, 이 점프를 조심해야겠어요. 자! 야, 이 간절한 부름. 멋있네요.
さあ、ここで何よ。
<laughs> 아, 이게 진짜 게임성 여전하구나. 오! 아, 이런 식으로 중간에, 오. 야, 진짜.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납니다. 오, 에너지가 또 순식간에. 저걸 어떻게 때려야 되지? 와. 와. <laughs> 네, 갑니다. 첫 번째 continue 들어갑니다. 근데 난이도가 너무 확 올라가 버린 느낌인데요? 두 칸, 벌써 두 칸. 와, 이거 어떡하지? 코브라. 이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뭔가 빨리 지나가는 게 오히려 좀 좋은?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하기에 따라서 난이도가 진짜 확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모든 게임이 그렇긴 하지만. 와. 안 돼, 안 돼! 아, 진짜. 그, 뭐지? 큰, 그, 물약. 예. 그 무적이 되는 물약도 못 먹고. 아, 너무 아깝다. 이게 두 번째 continue는 생각보다, 아, 첫 번째죠. 첫 번째 continue는 생각보다 빨리 쓰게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먹었어야 되나? 뭐, 오! 또 나와! 에너지 먹어주고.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와. 와. 하이! 네, 일단 continue 한 번으로 지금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다시 비행 스테이지로 넘어왔네요. 여기서 에너지를 좀, 뭐 이것도 쉽게 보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에너지를 좀 채워주고. 와! 와, 이거 설마 죽으면, 벌써 보스네. 오, 보너스 생겼습니다. 와! 참 진짜 어릴 때 게임하면 이 보너스가 너무너무 소중했죠. 됐다. 오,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와. 그래도 continue 한 번으로 나름, 네. 오! 지금 이 친구를 구하러 가는 거죠? 나름 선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위로? 오, 점프력이 엄청난데? 여기 람보가 또 나오네요? 오, 이건 길이 헷갈리네. 어허! 갑자기 떨어졌어. 이쪽이 아닌가? 오, 이거 저 먹어야 되는데! 두 칸. 아, 안 돼! 여기 막혔고? 위에도 막혔네? 길이. 왼쪽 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먹었는데! <laughs> 먹자마자. 이거 먹어요. 아, 너 올라가 버리는구나. <laughs> 아. 재채기를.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 뭐야? 오, 저 요요 한 방에. 와. 아, 그래도 continue 한 번으로 지금 한 5판 <laughs> 정도까지는 왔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안 되겠다. 우와. 절대로 조심하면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와. 네. 두 번째 continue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제가 늘 하는 것처럼 continue 3번 정도 해볼 텐데, 두 번째 continue. 자, 들어갑니다. 아, 이 continue가 이어지는 지점이 너무 좋아요. 스테이지 처음이나 그런 데서 안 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와. 이게 continue가 금방 달아서 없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드네요. 아, 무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와! 와! 위에서 3번 떨어뜨려주고, 요요 맞으니까, 아, 여기서 바로 죽을 수도 있겠네요. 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좀, 돌파로, 아, 저 먹었어야 되는데. 뭐 안 주나? 아, 너무 많이 나와. 이게 아래에서만 나오면 되는데, 위에 나오니까. 아, 아깝다! 와, 여긴 것 같은데. 뭐지? 아, 지금 continue를 한 것 같죠? 세 번째 continue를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럿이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좋아요. 아, 아니, 이 게임은 희한한 게 보스가 더 쉬워서.
와. 네, 세 번째 continue 만에 일단 여기까지 왔고요. 제 나름대로 정해놓은 룰에서는 지금 마지막 continue이기 때문에 꽤나 긴장도 되고, 아, 이런 표현들이 진짜 멋져요. 너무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 당시에 너무 재밌었지만 멋집니다. 어떻게 저렇게 표현을 했을까. 자, 갑니다. 오, 이제 닌자가 나오네요. 아, 왜 뒤로 가? 아니야, 저 위로 가려고 그랬는데. 에너지 지금 2칸 남았습니다. 좋아. 아우, 올라가지 못하네. 우와. 아, 여기 못 올라가나? 아이고, 잘못 왔네요. 여기로 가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아, 에너지 다 썼다. 아, 아깝다. 이게 지금 보니까 끝판 전판인 것 같아요. 와, continue 3번 만에. 오, 아. 와. 와. 아니, 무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접근이, 이게 주인공의 리치가 짧다 보니까, 아, 물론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야 잘 깨실 수 있겠지만, 지금 제 실력으로는 이게 접근이 안 되네요. 오, 야구. 와, 안 돼. 아까워, 아까워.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원래 continue <laughs> 3번 하는 게 약간의 룰이긴 하지만 지금 끝판이 다가왔으니까 좀 이렇게 이어서 도전을 조금 더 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continue 들어갑니다. 아, 쟤를 어떻게 깨지? 그래, 이 칼이라도 있으면, 아! 아, 좋아. 아. 됐다, 됐다. 와. 오. 이게 뚫린 구멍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제 무작정 갔다가 길이 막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에너지 한 칸. 와. 지금 세 칸을 전부 원숭이한테 당했습니다. 좋아.
아, 설마 여기가 또인가요? 이건 원했던 그림이 아닌데. 나 칼이 생겼고. 아, 여기서 치면 되겠네요. 아, 오케이. 와. 아, 저 원숭이가. 와, 진짜 어렵다. 와. 와. 아, 어떻게 깨지? 이 칼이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와. 이게 뭐, 이렇게 뱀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왠지 영화에 옛날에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나왔던 그 우상숭배하는 어떤 그런 종교단체를, 이게 있었나? 그런 이제 그 처단하는 그런 게, 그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 갑자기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전 이거 어릴 때 할 때는 당연히 끝판까지 와본 적은 없었는데, 와, continue 4번의 힘이 저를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아, 여기는 바로 보스전으로 들어오네요. 이게 판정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주선이 아니라 이 주인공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 이게 특히 그게 어떤 의미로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움직이는 거는 이 우주선이 움직이는데, 움직인다는 그 감각은요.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피해 보겠습니다. 와, 시간이 돼갈 텐데요. 깼다. <laughs> 아, 깼습니다. Continue 4번 만에 어떻게 어떻게 우격다짐으로. 와. <laughs> 저는 이렇게 뭔가 조촐하지만 그래도 엔딩이 이렇게 존재하는 게임들을 너무너무 좋아했었기 때문에 가끔씩 보면 옛날 게임들 엔딩이 없는 게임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캐릭터들도 나오네요. 왠지 안드로메다를 형상화한 느낌인 것 같고요. 영환도사! <laughs> 네, 이 캐릭터들은 잘 모르겠고, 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아마 이렇게 이제 끝나겠죠? 스텝 나오고. 와, 끝까지 보면서 혹시나 다른 그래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이름을 감상을 해볼게요. 아, 목소리를 담당하신 분들. 와, 이 당시. 와. 뭔가 아까 전에 끝방 깨고 나서 이렇게 딱 그 여자와 이제 남주가 이제 손을 잡는 느낌? 그게 또, 이렇게 끝나네요. 아, 또 다른 뭐 그래픽이 특별히 표현되진 않고, 네, 이렇게 이름 새기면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은하임협전. 네, 오늘의 게임이었고요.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이름은 BYC로 마무리하고, 와. 네, 오늘의 게임 은하임협전, 재밌게 즐겨봤고요. 이게 역시 그 뭔가 80년대 게임을 할 때는 그 묘한 그 좀 그 되게 어린 시절에 좀 감수성을 좀 이렇게 건드는 그런 느낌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즐겁게 했습니다. 네, 다음 게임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나 해. 안녕.